원래는 지스타에 가려고 했는데 요번 주가 지스타 하지 않습니까? 지스타에 가려고 했는데 어, 기차표를 못 구해서 지금 표가 없었습니다. 표가 없어가지고 지스타는 못 가고, 그래서 그냥 게임샵에 어, 놀러 갈 겸 또 구매할 것도 있어가지고 쇼핑몰에 구매하려고 하다가 쇼핑몰 말고 그냥 매장에 찾아가서 이렇게 또 구매를 하고 좀 놀다가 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거를 구매했는지, 한 가지만 구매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구매를 했는데 오늘은 언박싱이 아니고 이런 거를 구매했다, 그 정도로만 이렇게 보여드리고, 어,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자, 그러면은 어떤 구매인지 같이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 요거, 지금 플스 하시는 분들은 플스 용, 용품 중에 어, 갓 오브 워 패드도 같이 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언박싱도 많이 올라오는 것 같고요. 근데 저는 패드를 하나 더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굳이 갓 오브 워를 음, 집에서 혼자만 하는데 패드 굳이 뭐 더 세 개까지 굳이 있을 필요가 있냐. 그리고 가격도 비싸기 때문에 요거 갓 오브 워 스킨 스티커, 그래가지고 요거 본체에도 붙일 수 있고요. 파이브 본체에도 붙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안에 패드 스킨, 스킨도 들어있습니다. 패드는 저번에 언차티드 붙일 때 보니까는 두 장 들어있었습니다. 두 장 들어있기 때문에 패드는 또 거기 패드에다가 붙이려고, 그리고 언차티드 앞전에 붙여놓은 거 있죠. 이렇게 언차티드, 언차티드 붙여놓은 거 있죠. 이렇게 붙여놨고요. 요건 앞전에 붙여놨고요. 근데 요거 말고 요번에는 갓 오브 워 패드 게임하면서 맛을 좀 내, 내려고, 내보려고 그래서 요거 언차티드처럼 붙이려고 이렇게 갓 오브 워 구매했고요. 자, 그리고 또 스틱 커버, 스틱 커버 이렇게 또 구매했는데 요거는 플스용입니다. 플스용 스틱 커버. 여기 파이브 전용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파이브 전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파이브 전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포도 됩니다. 포도 되고, 어차피 저는 투, 쓰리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투, 쓰리, 포 이렇게 꼽으려고 이렇게 또 구매를 했고요. 색상은 이렇게 구매했고요. 음. 자, 또 그리고 플스 파이브 요거 두 개 똑같은 거. 근데 요거 박스 색상하고는 틀립니다. 박스 색상은 요렇게 되어 있지만은 박스 색상하고는 틀립니다. 박스 색상하고는 틀리고요. 요게 뭐냐면 요 패드에 보시게 되면 요 패드, 요 패드에 보시게 되면 요 까만색 부분 있죠. 요 까만색 부분을 요 정확한 이름은 제가 명칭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요 까만색 부분 있지 않습니까? 요거를 빼서 다른 걸로 바꿀 수 있도록, 그러니까 다른 색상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도록 키트가 나온 게 있습니다. 요 키트 두 개 다 색상이 다릅니다. 두 개 다 색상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뭐 언박싱 할 때 제가 한번 꼽는 거 보여드릴게요. 꼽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더라고요. 꼽는 거 보니까는, 찾아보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그리고 또 요것도 구매했고요. 어, 저같이 타이틀 구매하시는 분들, 아직까지 타이틀 구매 많이 하시는 분들은 요거 플스 타이틀 꼽는 겁니다. 플스 타이틀 꼽는 거고요. 근데 요게 몇 장 안 들어갑니다. 몇 장 안 들어가는데 왜 요거를 구매했냐면은 요거는 제가 최근에 저는 플스 사 끝물에 입문하다 보니까는 아직 엔딩 못 본 게임들이 많습니다. 많다 보니까는 그거 최근에 정해놓고 순서 정해놓고 어, 게임을 하나하나씩 엔딩을 보려고 그래서 요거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스위치용도 하나 구매했습니다. 스위치용, 요거 스위치용은 여기 위에 게임기도 올라가고 여기 스위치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걸 수도 있습니다. 걸 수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걸 수도 있기 때문에 나머지 걸 수도 있기 때문에 굳이 요거는 플스 걸어도 되고 다른 거 걸어도 되, 되지 싶습니다. 무게를 버티지 싶은데 어차피 프로콘이나 플스 듀얼 센스나 뭐 듀얼 쇼크 걸어도 무난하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거는 언박싱 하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어, 이렇게 용품을 하나, 요거 한 개, 그리고 스킨 한 개, 그 다음에 두 개, 그 다음 세 개, 이렇게 세 개, 그 다음에 요거 네 개, 똑같은 거 두 개, 네 개, 다섯 개. 그래서 총 다섯 개 이렇게 또 구매를 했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게임 하시면서 뭐 게임 구매하는 것도 좋지만은 이렇게 필요한 액세서리도 있지 않습니까? 필요한 액세서리도 한번 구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요거 제품 언박싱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